오늘은 저희가 다시 한번 COS 입어보기로 찾아왔는데, 일반 사람들이 옷을 입었을 때 실루엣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매 시즌 콘텐츠 제작을 의뢰를 드렸는데, 이번에는 정말 감사하게도 먼저 제안을 주셔서 COS 이일 에프더블유 신상들을 한번 입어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이더블유 런던 패션위크를 보고 간단하게 얘기를 조금 나눠보고 신상 제품들 중에 저희가 마음에 들어서 골랐던 제품들을 몇 가지 입어볼 거예요. 확실히 쇼에서 보는 옷과 실제로 저희가 입었을 때 옷은 다를 수 있으니까 비교해 볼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단순히 옷을 소비하고 입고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그걸 넘어서서 우리가 코스를 어떻게 더 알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좀 얘기해보고 저희가 진행하면서 알게 된 새로운 변화들에 대해서도 전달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얘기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런웨이 영상을 먼저 한번 같이 보시고 저희가 입은 옷들을 보러 갈게요.
가보십시다.
네.
집중 탐구의 시간이니까 코스 공홈에 우선 들어옵니다.
네.
첫 번째 화면에 컬렉션 쇼핑 안, 컬렉션 보기. 클릭해서 들어가면 COS at Fashion Week에서 우리가 라이브로 봤던 영상이 있고 그 밑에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던 제품들이 올라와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내가 좋아하는 룩 중에 하나인데 이너랑 아우터랑 톤을 동일하게 하듯이 아예 색깔 똑같이 하고 밑에 컬러 팬츠 입는 거?
음. 음, 음, 음. 음.
이
근데 이번 시즌 보면 다 위아래 톤을 맞췄어. 셋업처럼. 어, 이거 내가 입었던 거 오프닝에.
블라우스. 음.
아, 이렇게 하나?
약간 분홍색 이너랑 이거는 이쁠 것 같아.
그러니까.
연-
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트 이번 시즌. 이거는 진짜 이대로 입어도 저 one pick. 난 이거 one pick. 그리고 이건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셔츠. 셔츠 색깔이 되게 이뻐.
나의 one pick piece가 나와.
이거야?
음.
어...
저 모델이 한몫을 하긴 했지만 모델의 저 오렌지빛 헤어와 블루 사틴 드레스와 저 노란 찹쌀모찌 가방이 또 완벽하지. 마지막 모델이 동양인이었어.
음. 이렇게 쇼 영상을 한번 다 보면은 이, 이번 시즌에 이 브랜드가 어떤 뭐 컬러로 얘기하고 싶은지 어떤 실루엣으로 얘기하고 싶은지를 좀 한 번에 몰아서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런웨이 영상을 보면 그런 게 좋아, 나는.
뭘 얘기하고 싶은지 알, 알겠지.
음.
물론 런웨이에 나오는 쇼피스들을 실제로 구매해서 입고 이런 거는 쉽지 않은 일일 수 있어.
음.
원체 우리가 시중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랑 다른 라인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근데 코스는 충분히 일상에서 입을 수 있는 정도의 룩이라서 진짜 이렇게 본 것 같아.
음. 음. 맞아. 음.
진짜 wishlist가 될 수 있는.
음.
궁금해, 이분 누구신지. 현장감 있는 쇼로 봤다는 게 너무 반가웠고 스탠다드한 제품들이 많이 나온다.
음, 음, 음. 그치.
예전에 좀 약간 과감한 컬러라던가 소재라던가 그런 아이템들이 전에보다 저 줄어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기다렸던 뭔가 재미난 소재들도 많았고 패턴도 많았고 근데 그 와중에 입기는 굉장히 수월한 그런 웨어러블한 옷들이 많이 나와서 좋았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패턴, 소재 꽤 있어. 줄어들었지. 음. 코스가 처음으로 런던 패션위크에서 보여준 거였잖아.
음, 하는 거였지.
의미가 있었지.
음,
첫 쇼였고, 음, 코스가 로고도 변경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에코백도 변경을 하면서, 원래 코스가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한 패션을 계속해서 메시지로 던졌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근데 그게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원래 이천이십 년도 몇 년도까지 백 퍼센트 지속 가능한 패션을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이미 칠십 퍼센트 가까이 지속 가능한 원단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해.
음,
그게 생각보다 더 빨라졌어. 이 코로나 위기에 변화에 대응을 되게 잘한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좀 코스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해보면서 좀 좋아졌던 계기가 된 것 같아.
음, 음.
쇼도 그렇고.
막 코스 공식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보면 우리가 저번에도 언급했던 것처럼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 매거진 카테고리랑 그 매거진 카테고리에서 People, Place, 그리고 story, things 이렇게 네 개 카테고리를 나눠서 매거진 형식으로 막 인터뷰한 것도 있고 어떤 작업을 한 것도 있고 보여져 있는데 그 네 개 카테고리만으로도 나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우리가 말하고 싶었던 거, 오빠가 유튜브를 통해서 나는 인스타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거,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이야기를 하고 그런 사람들이 어떤 장소에 가고 우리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와 맞닿아 있는 게 많아서 되게 공부하게 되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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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있으면 되게 쓸데있는 그런 정보들도 많고 근데 그렇게 막 지루하지 않아서 알고 있는 만큼 재밌으니까 그런 내용들도 읽어보셨으면 되게 조, 좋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재밌더라고. 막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그 맡고 있는 분이 나와서 직접 말하는 지속 가능성이란 뭐 이런 것도 있고 아트적으로 예술가가 나와서 하는 것도 있고 뭐 이렇고 진짜 그 코스에서 옷을 만지는 분이 말하는 핏.
음, 어, 어, 음,
우리가 옷 살 때 코스의 소재 칸에 써져 있잖아. 그 소재에 대한 설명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
음,
단순히 보여짐으로써 우리 뭐 했다 이게 아니라 그런 브랜드를 우리가 소비한다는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크루가 생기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걸 읽고 그러면 우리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
음, 음.
크루를 만들어야 돼.
음. 이게 말로만 해서는 바뀌어지지 않는 것들이고 이게 쉽게 하기 힘들잖아. 비용 처리도 만만치 않잖아.
음.
이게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 근데 연재가 말한 것처럼 뭐 이런 메시지를 진짜 꾸준히 전달해오고 지금까지 해오는 게,
음. 코스를 소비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 물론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모델분이 입었던 걸 보고 이제 일반인인 우리가 입었을 때 설명해 드리면 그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런웨이에서 본 옷들 중에서 저희가 픽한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 입어봅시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착장은 스트라이프 셋업에 목폴라를 매치한 룩입니다. 셋업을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showpiece에 있어서 그대로 입어봤어요. 톤은 차콜톤에 소재가 좋은 셋업이라서 고급스러워요. 셋업의 신발은 어글리 슈즈나 스니커즈, outsole이 특이한 첼시 부츠를 같이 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받쳐 입은 목폴라는 까끌거리지 않고 소매 립단이 긴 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바지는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선택하시고 허리를 조여서 나중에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만 밴드가 있어가지고 앞에서 봤을 땐 일반 슬랙스 허리처럼 되어 있거든요. 상의 안으로 넣었을 때 밴드보다 일반 허리선이 더 예쁘거든요. 일자로 떨어진 실루엣이 예쁘고 울이지만 흐르는 소재라서 움직일 때 실루엣이 매력적이었어요.
첫 번째 스타일링은 두 제품 모두 tailoring을 기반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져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기장감의 코트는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팬츠와 스타일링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웨스턴 벨트와 뮬로 전체적인 포인트를 살려봤고 런웨이처럼 화이트 톤이나 연한 핑크 톤으로 입으면 좀 더 느낌이 살 것 같아요. 코트에는 안감이 없어서 가벼우면서 몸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마치 핸드메이드 코트를 입은 듯한 느낌을 줘서 촉감이 상당히 좋아요. 바지는 COS 특유의 실키한 느낌으로 촤르륵 떨어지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요. 첼시 부츠도 좋지만 화이트 컬러의 뮬과 함께 매칭해서 바지 컬러 톤을 좀 더 살려주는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번 시즌 소재들의 컬러감과 터치감이 유난히 좋은데요. 바스락거리는 터치감과 적당히 흘러내리는 실루엣. 셋업으로 착용하기 부담스럽다면 이 셔츠랑 함께 스타일링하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기장감이 조금 있어서 저는 얇은 자켓처럼 단추를 풀러서 내추럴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착장은 all black. 블랙 double breast 롱코트 안에 블랙 미디 원피스 입었어요. 포인트로 팝한 컬러의 퍼 클러치로 마무리. 코트는 진짜 실물파인 것 같아요. 입어보고 정말 감탄했던 실루엣이랑 소재감이었고 롱코트인데 더블이라서 칼라가 짧고 넓은 게 특징이에요. 제가 마음에 쏙 드는 심플한 블랙 코트 찾기가 힘들었었는데 이 아이는 wishlist로 갈 것 같아요. 원피스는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길이의 블랙 원피스인데 소매가 볼레로 같이 디자인된 게 포인트예요.
두 번째 스타일링은 롱한 기장의 double breast 코트를 런웨이의 착장과 거의 비슷하게 연출해봤는데요. 컬러감이 있는 목폴라를 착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채도가 낮은 블루 컬러의 셔츠랑 딥한 네이비의 컬러 조합이 상당히 좋아요. 런웨이처럼 첼시 부츠로 스타일링하면 좀 더 미니멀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저는 화이트 컬러의 뮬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너무 단정한 느낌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저처럼 셔츠를 단추 두 개 정도만 잠그시거나 다 풀어헤쳐도 좋을 것 같아요. 큼지막한 라펠과 비조가 달린 소매, 정교하게 보이는 박음질을 통한 패턴들이 입체감을 줍니다. 이너 포켓의 안쪽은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고 반대쪽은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편리함까지 추구하는 디자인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헤비 니트 top에 주름 스커트를 매치한 룩입니다. 제가 이번 겨울에 꼭 입어보고 싶었던 룩이 드라마틱한 원피스나 뭐 롱 스커트 위에 두꺼운 니트나 막 부클 가디건 이런 거 매치하는 룩이었거든요. 그래서 위에 입은 니트는 큰 칼라와 볼륨 소매가 포인트였고 칼라인 듯 아닌 듯한 이런 sailor 디자인은 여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연출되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도톰한 두께감에 pale한 연그레이 같은 색이라서 너무 예뻤어요. 얘도 완전 실물파인 것 같아요. 치마는 어, 플리츠가 언밸런스로 잡힌 게 특징인 제품이고 랩 형식으로 되어 있고 소재는 약간 단단한 린넨 같은 소재였는데 전혀 얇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허리가 일자가 아니고 랩 형식이라 어슷하게 골반에 걸쳐지는 실루엣이 참 예쁜 아이였어요.
세 번째 스타일링은 제가 런웨이를 보자마자 바로 캡처를 했던 double breast 코트입니다. 앞에 착용했던 네이비 코트랑 같은 패턴인 것처럼 보이는데 완전히 다른 느낌을 주죠. 자칫 부담스러울 수 있는 모의 원단과 컬러, 패턴들이 섞여 있지만 너무 부담스럽거나 튀지 않으면서도 적당한 무게감을 잡아줘요. 오히려 입었을 때 약간의 부티도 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코트 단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서 상의, 하의, 신발까지 모두 블랙 컬러로 통일을 했고 겨울철에 시각적으로 촉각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면서 멋진 스타일링까지 완성할 수 있어요. 실내로 들어갔을 때는 all black으로 시크한 무드를 연출해주는 것이 제가 즐겨하는 하나의 겨울철 스타일링이기도 합니다.
이 룩은 케이프 룩이라고 하겠어요. <laughs> 아우터는 숄처럼 착용하는 반코트예요. 초겨울에 너무 무거운 아우터는 싫은데 춥기는 더 싫을 때 걸치기 좋은 코트고 소재가 너무너무 부드러운 핸드메이드 코트 재질, 롱 니트 원피스 같은데 걸쳐도 예쁠 것 같아요. 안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 입었을 때 문의가 많았던 케이프 형식의 블라우스에 체크 패턴 와이드 슬랙스를 입었어요. 다크 브라운 색상과 실키한 소재가 만나가지고 드레스업하고 나가는 자리에 입을 때 좋을 아이템? 뒤에 여민이 있는 부분은 또 절개가 이렇게 살짝 있어서 예쁜 노출 포인트. <laughs> 이 블라우스는 이렇게 흘러내리게 연출할 수 있는 게 재밌었어요. 좀 더 dressy한 연출이 필요하다면 케이프를 빼서 늘어뜨려도 좋을 것 같아요. 바지는 앞에 핀턱이 있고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실루엣에 소재가 부드러운 울이라서 찰랑거리는 실루엣이 예쁜 아이예요. 허리는 이렇게 양쪽 뒤에 내장된 밴드로 조절이 가능한데 이번 코스 하의는 이렇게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은 게 인상적이었어요.
마지막 스타일링은 쇼에서는 볼 수 없었지만 마음에 들어서 입어본 집업 울 자켓입니다. 웨어러블하면서 미니멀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코듀로이 팬츠랑 함께 첼시 부츠로 마무리를 해줬는데요. 넉넉한 핏의 코듀로이 팬츠는 허리가 밴딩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활동성에도 굉장히 좋았어요. 빛이 반사되는 원단의 느낌이 세련된 느낌을 들게 해줘서 이 팬츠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첼시 부츠 안으로 팬츠를 넣어서 좀 더 재미난 연출을 해줘봤고, 집업 울 자켓은 역시 자체 개발된 원단으로 러프한 느낌이 독특한 질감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two-way 형식의 아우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긴 기장의 셔츠랑 레이어드해서 입기에 아주 좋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여기에 미니백을 하나 걸쳐주면 너무 갇혀 입진 않았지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일이더블유도 코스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저희 진심이 영상에 담겨서 많은 분들이 올 가을 겨울에도 코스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